오늘은 이거 계속 사놓고 구석에 처박아뒀던 wood string art 이거 못으로 액자 만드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여러 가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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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자인들이 많지만 처음 하는 거라서 그 못질이나 이런 게 너무 많은 거는 하면 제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금방 완성할 수 있는 걸 해보려고요. 계획은 여기에 꽃병을 그려가지고 디자인 해놓고 아예 그냥 안개꽃만 이렇게 꽂아두던가 화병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하는 방법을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쉬운 방법이 어떤 사람은 여기다가 이렇게 연필로 그리던데 그럼 여기 아무래도 자국이 나긴 하잖아요. 그래서 키친타올이나 뭐 얇은 종이 위에다가 그려서 이렇게 붙이고 못을 못질한 다음 이걸 뜯어내는 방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더라고요. 잘 되겠죠? 으악. 와, 자꾸 풀리네. 두 줄로 해도 예쁘겠다. 두 줄로 한번 해보려고요. 두 줄 하는 게 예쁠 것 같아. 일단 여기서 매듭을 한번 짓고 혹시 모르니까 풀릴 수도 있어.
두 줄이 뭔가 좀 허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한 줄은 좀 허전한 것 같아요. 방심하면 안 돼. 지금 이게 두 줄이라 더 잘 풀려요. 아씨, 자꾸 풀려. 뭔가 썰렁하지만 첫 작품이니까 그냥 일단 걸어뒀어요. 방금 월마트 갔다 왔는데 이거 sparkling, 웰치스 sparkling 이거 청포도 맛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한 짝을 사왔어요. 오늘은 이 재료들로 부대찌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건 다이슨 무선 청소기인데요. 이거 저희가 한번 사용해봤잖아요. 지금 사용해보고 있는데 너무 좋아서 한국의 부모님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얘가 툴 3개를 온 박스가 이거고 이게 본체 원래 기본품 있는 건데 이게 두 박스를 합해서 이제 하나로 해가지고 보내야 되는데 또 던지고 이러면 깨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요리저리 막 잘 넣어보고 있어요. 이 두 개를 합해야 돼서 하나로. 그래서 이번 주 주말, 아니지, 다음 주 주말쯤에 아마 한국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유에 절이고 나서 간을 한 번 더 해주고 싶어서 혹시나 싱거울까봐 튀김은 간이 맞아도 이게 고기가 맛이 없으면은 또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번에 했던 레시피랑 같이 참기름이랑 간장, 그 다음에 소금 이렇게 후추해서 간을 지금 어느 정도 밑간을 해놨어요. 이번엔 꼭 성공하기를. 오늘은 닭강정 양념이 아니라 고추장을 넣고 순살치킨 버전으로 해보려고요. 향이 벌써 양념치킨 향인데 대박 맛있겠다. 남편이 지금 옆에서 튀김을 하고 있어요. 이번에는 방법을 좀 다르게 해서 튀김 옷을 더 입힌 치킨을 먹고 싶어서 마지막에 치킨 가루를 해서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양념도 딱 한국인 입맛에 맛있게 너무 맛있게 됐어요. 고추장 역시 한국인은 고추장이죠. 고추장 베이스 하니까 완전 딱 한국에서 먹는 양념치킨. 이게 이제 바글바글 졸여지면 돼요. 너무 많이 넣지 마. 조금 하고. 시간 이제 9분? 9분 정도 튀겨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해 먹어봤다고 오늘은 여기에 좀 매콤하게 먹으려고, 저번에 좀 달게 먹었거든요. 이번에 매콤하게 먹으려고 여기 할라피뇨를 넣었어요. 엄청 매콤하게. 그래도 또 물엿이랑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달거든요. 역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해요. 한 번에 이렇게, 어우, 한 번에 물이 들어갔다. 한 번에 이렇게 잘 튀겨지고 있어요. 양념장도 엄청 잘 되고 있고. 완전 한 번에, 한 번 첫 번째 튀김에서 이렇게 성공적이에요. 튀김 가루도 되게 바삭바삭. 그냥 지금 이거는 그냥 한번 먹어보려고요. 속에 잘 익는 정도랑 우리가 튀긴 시간이랑 좀 잘 됐는지 보려고. 잘 익었다. 봐봐. 반죽이랑 안에 내가 그 양념한 거 있잖아. 대박. 대박. 대박 사건. 순살 치킨이다. 저희가 그전에는 삶아서 했었잖아요, 밑간을. 이번에는 삶지 않고 생으로 했는데 남편 말로는 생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삶지 않고 바로 하는 게. 저도 그 말에 동의하는 것 같아요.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. 역시 밑간이 중요해. 반죽도 중요하긴 하지만 튀김옷이 너무 잘 됐다.
쏜다.
비주얼 개쩔지. 맛있어? 뜨거워? <laughs> 엄지척. 아.
야,
뜨겁.
지난번에 비해서 훨씬 맛있네.
<laughs>
지난번에 맛있었는데 훨씬 맛있네.
응. 응. 맛있다. 더 먹을래? 안 뜨겁나?
이거 또 먹고 싶어지는 맛이겠는데?
응, 또 먹자, 우리 사서. 두 번째 튀김이에요. 너무 맛있어. 한 판 금방 뚝딱 했어요. 진짜 이거 또 해 먹으려고요. 너무 맛있어. 그리고 처음 한번 튀겨보시는 분들은 튀김 물 반죽에 튀기기 직전에 가루에 한 번 더 묻혀서 튀기는 걸 추천해줘요. 저처럼 초보이신 분들은 튀김 반죽물로만 튀김 껍질을 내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튀기는 거 귀찮을 텐데 그래도 남편이 도와주니까 이렇게 해먹는 것 같아요. 혼자서는 요리하기 너무 힘들어. 다 됐어요. 두 판. 짠! 완성. 아, 뜨거워. 완전 맛있겠다.
맛있죠?
완전 맛있어. 완전. 한 판, 지금 한 두세 판 더 남았네. 다음날 아침이에요. 어김없이 오늘도 치밥. 올리브유 두르고 지금 치킨을 넣었는데 얘를 이제 잘라줘야 돼요, 가위로. 조심해서 바닥에 안 긁히게. 지금 이렇게 올리브유에 잘라서 했더니 어제 양념이 다시 나와요, 밖으로. 근데 아까 남편이 좀 매콤하게 해달래요. 그래서 이거 캡사이신을 살짝, 이것도 엄청 맵겠지? 이거 살짝 볶다가 밥을 넣어서 비벼줄 거예요. 맛 보고 케찹이나 이런 거 물엿으로 너무 매운맛을 조절해줄 거예요. 지금 밥 했고 여기에 참기름을 살짝 밥 위에 둘렀어요. 나중에 위에 치즈도 뿌려 먹어야지. 맛있겠쥬? 한국에선 이거를 그냥 한 15,000원 정도 주고 전화하면은 오지만 여기서는 힘드니까 한번 할 때 튀길 때 좀 많은 양을 튀겨서 어제 먹고도 이거 지금 튀기고도 이 정도가 양이 남았어요. 나중에 저거 조금 남은 거는 또띠아에 싸 먹어도 될 것 같아. 매콤달콤. 이게 레알 불닭 아닌가? 불맛 나는 닭. 불닭. 매운 닭. 그지? 여기에 깨도 뿌리고 깨 좀 뿌려주고 완성!